와, 스윙 진짜 좋다.
안녕하세요, 골프구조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내가 백스윙을 하는데 모양이 너무 안 나와요, 혹은 내가 비거리가 너무 안 나와요, 혹은 다운 블로우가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되게 좋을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 영상 이해할 수 있게끔 제작했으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백스윙 때 손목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백스윙 때 손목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손목을 유지해야만 내가 다운 블로우로 임팩트가 정확히 들어갈 수 있고, 이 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 로프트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내 손목 각도에 의해서 풀리면 로프트가 열리고, 반대로 손목이 반대로 꺾여 있으면 이렇게 누워 들어갈 수 있는 다운 블로우로 치기가 정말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 딱 끝까지 보시면은, 아, 내가 백스윙 때 손목을 어떤 모양으로 해야 백스윙이 전반적으로 견고하고 예쁘게 나오고 전반적으로 다운 블로우 치기도 쉽구나 라고 이해를 하게 되실 거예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이 손목을 주의를 하실 때 손목과 팔꿈치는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손목과 팔꿈치는 다르다라고 생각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 백스윙 모양도 프로처럼 안 나올 뿐더러 왜 자꾸 프로들이 이 백스윙 때 삼각형을 강조를 하는지 정확히 여러분들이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손목과 팔꿈치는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고 레슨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백스윙을 들 때 처음부터 손목을 꺾으시면 안 돼요. 처음부터 손목을 꺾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그냥 위로만 클럽을 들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클럽을 처음엔 위로만 들어주시고 어깨가 오면서 전반적으로 위로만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손목이 꺾인다. 이 내 바깥쪽 전완근으로 꺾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공을 던질 때도 보면은 손목이 바깥쪽으로 꺾이면서 팔꿈치가 안쪽으로 모이는 거를 한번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요, 맞아요. 우리는 이 전완근 바깥쪽을 전반적으로 사용하는 스포츠예요. 그러다 보니까 손목이 항상 이 바깥쪽으로 꺾이는 이런 동작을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반대로 손목이 반대로 꺾이면 이 팔꿈치에 이 텐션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백스윙을 올릴 때 이 삼각형이 내 몸 앞에 있어야 정확한 이 타이밍을 맞추기가 되게 쉬워져요. 반대로 이 삼각형이 내 몸 밖을 벗어나면은 이 파-, 타이밍 맞추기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백스윙을 올리실 때 이 손목을 이렇게 반대쪽으로 꺾어주시면 팔꿈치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접근을 하실 때 난 삼각형이 잘 안 보이네 하고 팔꿈치를 넣어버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백날 연습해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올라갈 때는 아, 손목만 내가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와 주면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좀 마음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운스윙을 내릴 때도 여러분들께서 이 손목 각도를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백스윙을 올라갈 때 우리는 처음에 손 위치가 왼쪽 가슴 앞에 있어요. 그렇죠? 근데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이 scooping이 나시는 분들 보면은 scooping이라는 건 내 손목이 풀리면서 전완근의 텐션이 전반적으로 풀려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내 임팩트가 내 오른쪽 가슴 앞에서 맞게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공은 뜨고 비거리는 안 나가고 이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이거를 전반적으로 교정을 하려면은 무조건 손목을 잡으셔야 돼요. 팔꿈치를 잡는 게 아니라 손목을 잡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손목을 잡아야 여러분들께서 정확히 임팩트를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선 공을 한 두 개 정도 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손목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목. 저 이런 느낌이 나오겠네요. 한 번 더. 처음엔 들어주고 바깥으로 꺾는 겁니다. 들어주고 바깥으로. 자, 비거리하고 스윙 폼 둘 다 잡을 수 있어요. 자, 이런 느낌으로 샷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들고 손목을 바깥으로, 들고 바깥으로 이 동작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백스윙은 이거 두 개면 끝난다. 그렇죠. 다운스윙 반대로 이렇게 들어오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히 다운 블로우로 눌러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손목 움직이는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열두 시, 세 시, 열두 시, 세 시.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여러분들 골프 스윙 폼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비거리를 내는데도 아, 이렇게 내야 내가 몸이 안 다치고 낼 수 있는 거구나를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일단은 내가 이 백스윙 상태에서 이 삼각형 자체가 이 좁아서 들어오는 게 진짜 생각보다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이 백스윙 같은 경우는 백스윙이 올라가서 이 삼각형이 내려옵니다. 내려오면서 이 각도를 유지해 주는 게 내가 이 상태로 몸을 회전하면서 공을 맞추기에 너무 좋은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이제 흔히 흔한 말로 손을 잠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프로들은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이렇게 손목을 꺾는 거를 손목을 잠근다, 손목을 많이 안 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손목을 잠글 줄 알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몸 회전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훅병이나 이런 걸로 고생하신 분들은 이 손목이 너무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손목이 계속 풀리고 풀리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인아웃 심해지면서 안쪽에 맞고 이런 샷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께서 이 손목 방향만 기억하시면은 백스윙과 임팩트를 적절히 둘 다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공을 한번 두 개 정도 더 쳐볼게요. 이쪽 위로 한번 들고 바깥쪽입니다. 위로 바깥쪽, 위로 바깥쪽, 위로 바깥쪽, 이런 느낌. 오른쪽 손목만 잡으시면 돼요. 오른쪽 손목만. 어차피 그립은 하나니까.
이런 느낌으로 내가 위쪽으로 한번 꺾어주고 그리고 뒤쪽으로 한번 꺾어주고 이렇게 되면은 정말 임팩트부터 달라져요. 공이 되게 묵직하게 나가는 거를 여러분들이 체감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느낌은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이제 저희 레슨을 받으시는 회원님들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손목을 바깥으로 꺾어서 이제 최대한 이렇게 잘 끌고 들어올 수 있게끔 저희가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왜 폼이 안 나오지 하시는 부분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는 팔꿈치가 내 몸을 벗어나거나 아니면 손목이 너무 빨리 꺾여서 뒤로 가거나 하시는 부분들이니까 이렇게 이 타이밍을 맞춰서 이렇게 하나 둘 이것만 연습하시면은 정말 좋은 샷을 구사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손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이 부분 꼭 연습장에 가서 연습하셔서 안 되는 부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 피드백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